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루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가 바로 첫인상 리뷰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첫인상 리뷰가 뭐냐면 저도 산 거 뜯자마자 한번 여러분과 같이 발라보는 시간이에요. 그 제품은 바로 이 이니스프리 마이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요번에 오십 가지 종류로 나왔어요. 그래서 쉐이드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로 나왔고 세 가지 타입, glossy, semi matte, matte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타입과 또 커버력도 다섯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십 가지의 제품이 나왔는데요. 오늘 들어와서 씻지도 않고 아침에 바른 파운데이션이 그대로 얼굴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닦아내고 한쪽은 요번에 새로 나온 마이 파운데이션 한쪽에 바르고, 그리고 마지막 한쪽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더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이쪽에 발라볼 거예요. 그래서 이쪽과 이쪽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둘 다 똑같은 조건에서 그냥 클렌징 티슈로만 닦고 발라볼 거예요. 아침에 하고 지금 지우는 거거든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가 넘었어요. 닦아내니까 얼굴 엄청 빨개지죠? 이게 바로 제가 좀 예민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양쪽 얼굴을 깨끗하게 닦아줬습니다. 먼저 제가 매일매일 쓰는 제품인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게 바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엔 이백삼 호 내추럴 베이지 색상입니다. 색상은 둘 다 이십삼 호에 가까운 색상이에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딱 클렌징 티슈로만 닦고 물티슈로 한번 기름기만 좀 닦아냈거든요. 그랬는데도 딱히 건조함 없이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정말 삭삭삭 잘 발리죠. 커버도 아주 잘 됩니다. 이 제품도 살짝 세미 매트 타입이에요. 완전 매트는 아니거든요. 보시면 정말 딱 한 겹만 발라줬어요. 그런데도 진짜 거의 다 잘 가려졌죠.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한쪽을 커버해줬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쪽은 새로 구매한 이니스프리 마이파운데이션 이 점 오 이십삼 호 색상을 이용해서 한번 커버해줄게요. 사용 전 가볍게 흔들어주라고 써있으니까 가볍게 흔들어주고 한 번만 펌핑해주고, 똑같이 사용했던 피카소 브러쉬를 이용해서 얘가 조금 더 노란기가 없어요. 그리고 좀 더 꾸덕한 제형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커버력을 오로 했더니 너무 두껍다. 보이시죠? 이쪽은 끝까지 발라보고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커버력은 진짜 높네요. 거의 컨실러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엄청 꾸덕하고 세미 매트인데도 이 정도네요. 보이시죠? 그냥 막 다 가려져요. 더블웨어급으로 커버력이 높은 것 같은데요. 이런 무너질 때가 어떻게 무너질지 자국이 얘는 좀 많이 나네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자국을 없애줬어요. 이쪽은 지금 마이 파운데이션 이 점 오 사용한 거고요. 이쪽은 지금 잉크래스팅 엔 이백삼 호 사용한 건데 커버력은 진짜 확실히 이게 레벨이 커버가 오 단계다 보니까 컨실러 필요 없이 다 가려졌어요. 보이시죠?
근데 이쪽은 살짝 잡티들이 보입니다. 그래도 웬만한 거는 가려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발라본 결과 얘가 너무 꾸덕하고 분명 세미 매트인데 엄청 매트예요. 그래서 이게 매트 타입의 커버 오 단계 정도 되면은 어떻게 사용할지, 매트 타입의 커버 오를 사용하려면은 거의 분장용 화장처럼 커버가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것도 거의 더블웨어처럼 엄청 화장이 두껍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냥 커버가 너무 빡 된 느낌? 제가 듣기로는 이 점 삼오가 잘 빠졌다고 들었어요. 제형이 세미 매트에서는. 그래서 나중에 이 점 삼오를 다시 한번 구매를 해봐야 되나? 얼마나 커버될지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쪽 보시면은 좀 이따가 기름 올라오거나 이러면 뭔가 다 뭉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코 옆에도 보시면 여기는 많이 안 꼈어요. 더블 래스팅은. 근데 여기는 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마이 파운데이션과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두 가지를 한번 발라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역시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이 딱 좋은 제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커버력을 높인 것 같아요. 조금 커버력을 낮춰서 이 점 삼 정도 사용했으면 조금 더 좋은 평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색깔 차이는 거의 없어요. 거의 똑같은 파운데이션을 발랐다고 생각될 정도로 색깔은 비슷합니다. 한번 내일 이쪽을 바르고 나가봐야겠어요. 제가 오늘은 일어나서 바로 신상 파운데이션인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이 점 오 제품을 한번 발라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아침인 지금 시간에 한번 발라보고 그 다음 좀 이따 퇴근해서 무너지면 얼마나 되는지, 지속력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먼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질감 같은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질감은 이건 이 점 오여서 커버력이 오 단계짜리거든요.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엄청 꾸덕꾸덕해요. 그래서 저는 브러쉬로 발라볼 건데 거의 컨실러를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의 제형이네요. 너무 두꺼워질 것 같아요, 화장이. 최대한 얇게 바르려고 브러쉬로 바르는 거거든요. 피부에 착착착 달라붙기는 하는데 두꺼워요. 밀착력을 더해줄게요. 제가 이 파운데이션 본연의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베이스는 선크림밖에 안 발랐거든요. 모공 베이스랑 이런 거는 따로 바르지 않았어요. 이쪽이 커버된 부분이고요. 이쪽이 커버되지 않은 부분이에요. 커버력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피부 표현은 정말 매트한 것 같아요. 이거 매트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매트 파운데이션을 진짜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 세미 매트 정도만 돼도 정말 매트하게 피부 표현이 돼요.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많이 붓기는 했는데 지금 제가 그나마 얇게 바른다고 엄청 얇게 발랐거든요. 이게 두껍게 바르려고 맘만 먹으면 계속 쌓아 올려지는 제형이에요. 맘, 맘 먹는 거에 따라 두께는 더 두껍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브러쉬로 바르니까 최대한 얇게 바르는 건데 커버가 필요한 볼 주변에 한 번씩 더 레이어링을 해줄게요. 보시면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다 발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쉐딩도 안 할 거고 파우더도 안 할 거고 그냥 이 상태로 나갈 거예요. 눈썹만 좀 그리고 나갈 거기 때문에 어, 좀 이따 갔다 와서 얼마나 지속력이 좋은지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눈썹까지 다 그리고 왔습니다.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이렇게 makeup을 끝냈는데 제가 오늘 지금 출근을 해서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후에 오늘은 좀 일찍 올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후에 제 얼굴 피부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사이에 저는 밥도 먹고 여러 가지 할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나 무너지고 끼임은 얼마나 심한지 그런 걸 한번 같이 지켜봅시다. 그럼 좀 이따 뵙는 걸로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한 지금 한 열한 시 정도에 화장을 다 끝내고 나갔는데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이 분입니다. 거의 한 일곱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저의 피부 상태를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이렇게 또 켰습니다. 코 옆에도 좀 다 무너졌고 팔자 주름에도 다 껴있어요. 보이시죠? 그 눈 밑에도 조금 조금 껴있는데, 근데 여러분 그건 알아야 돼요. 제가 오늘 화장을 한 번도 안 고쳤고 아예 기름도 나온 거를 닦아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코에도 기름이 진짜 자글자글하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리얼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도 수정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계속 기름 닦아내면서 무너지지 않게 예방을 해주면 그래도 화장이 엄청 오래 가고 지속력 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학교에 갔을 때 같이 연구실에 있는 누나가 저한테 오늘 아 피부 표현 좀 괜찮다고 오늘 뭐 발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발랐다고 했더니 어 괜찮은 것 같다고 말하는 거 봤을 때 이 제품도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성비 괜찮지 않을까요? 이만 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 네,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일곱 시간 후에 제 피부 상태까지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한 거를 보고 어, 제품을 선택했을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 제가 일곱 시간 후 리뷰까지 찍어봤고요. 그러면 다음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